7년간의 리또속은 이제 잊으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수고가 신분 상승의 보답으로 돌아올 때가 지금 다가오고 있어요. 아직도 리플이 가냐 안 가냐에 집중하시는 분들, 제 영상 보시면서 제발 리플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리플은 대폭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간단하게 시황 설명해 드릴 거고요. 리플과 SEC 간의 소송 소식도 우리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리플의 상승 모멘텀과 리플의 호재 소식들, 미국 국채가 리플 레저에 onboarding 된다는 이 소식까지 이번 영상에서 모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리플을 통해 100억 부자가 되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들 준비를 했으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야 하고요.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라고 여러분이 해주셔야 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자, 시황 잠깐 보고 가시면 지금 움직임이 전체적으로 상당히 비슷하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개미무덤 구간 이렇게 만들어주고 물량 소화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비트코인 급등 이후에 그 다음 파동을 그리면서 폭발을 위한 준비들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개미무덤 구간 만들고 물량 소화하고 개미들 더 떨구려고 흔들기 들어가고 아주 똑같아요. 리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개미 무덤이 나온 이후에 상승 추세 유지하면서 개미 흔들기 보여주고 있어요. 정리를 하자면요. 최근 증시가 나스닥이 계속해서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원화가 강세였어요. 달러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위험자산이 모두 상승 시그널을 보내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crypto 시장만 이렇게 절고 있습니다. 그럼 이게 뭘 이야기하는 걸까요? 장기적으로 얘 혼자만 계속 하락할까요? 절대 그런 시장은 없습니다. crypto 시장도 이제 여기에 합류를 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파동을 그리면서 그동안 억눌렸던 에너지를 모두 폭발할 때가 지금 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걸 확신을 하고 가면 되는 겁니다. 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비공개 회의가 취소가 됐다고 이미 이전 영상에서 제가 전해드렸는데요. 이거에 대한 실망감으로 리플의 가격이 3일째 하락을 면치 못하고 있죠. 그런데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협의가 된다 안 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이 매집을 하고 나갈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는 거죠. 그리고 더 이상 소송을 뒤로 미룰 수 있는 상황도 아닙니다. 리플이 밟아 나가고 있는 그림을 좀 보시면요. 2024년 1월 3년 만에 이렇게 그레이스케일 라지캡 펀드의 리플이 다시 편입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그레이스케일 위에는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 있어요. 그리고 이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위에는 달러를 쥐락펴락하는 나스닥과 마스터카드가 있죠. 그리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ETF가 승인이 됐어요. 특히 이 이더리움의 ETF 거래 승인은 의미가 크죠. 이더리움 ETF 이후로 이제 알트코인들의 ETF 출시의 길이 활짝 열렸기 때문이죠. 그리고 세계 파생상품거래소 CME에서 이렇게 리플의 파생 상품을 인덱스에 올렸습니다. 그렇다는 건 지금 리플의 ETF를 확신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곧 리플의 ETF가 출시가 될 전조 증상이라는 거죠. 이제 리플의 ETF가 승인이 되기 위해서는 역시 SEC와의 이 소송이 마무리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암호화폐는 상품이다. 이렇게 이 법안이 이미 하원에 통과가 됐어요. 미국 대선을 기점으로 결국 상원 통과까지 예정이 되어 있는 상태죠. 이렇게 리플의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SEC와의 소송은 결국 리플의 승리로 마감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미래를 예측할 때는 나오는 이슈 하나에 목숨을 걸지 마세요. 이런 큰 그림을 이해하고 보셔야 확신이 생기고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비공개 회의가 취소가 됐네. 그런데 리플의 큰 변동성이 나오지 않았구나. 그럼 더 매집해야지. 이렇게 판단을 하고 움직일 수가 있다라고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세력들은 이미 12년간의 이런 그림을 준비를 해왔고 인프라를 구축해 뒀습니다. 자, 최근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로 러시아가 무역 거래를 코인으로 하겠다고 이렇게 법을 만들었죠. 뭐 코인뿐만 아니라 뭐 CBDC, stable coin 이거를 상용화시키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그런데 이게 러시아만 그러냐? 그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점점 그렇게 변화가 되고 있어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로 러시아, 인도, 중국 중심으로 브릭스가 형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브릭스의 중동과 아시아, 아프리카, 남미 할 것 없이 점점 확장을 하고 있어요. 미국과 유럽, 일본의 에너지가 점점 브릭스로 넘어가고 있는 형국이에요. 한마디로 쉽게 달러의 힘이 지금 죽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종이화폐의 힘이 죽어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암호화폐, CBDC, 뭐 스테이블 코인, 뭐 RWA, NFT 이 모든 가치가 토큰화 코인화되는 세상이 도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들이 이동을 하는 통로, 바로 스위프트 2.0 시스템이 가동이 될 거예요. 이 스위프트 2.0, 이 위에는 전 세계 중앙은행의 대빵, 국제결제은행 BIS와 국제통화기금 IMF 이 둘이서 진두지휘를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스위프트 2.0의 핵심 기술 리플이 사용이 되어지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께 큰 그림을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겠어요? 결국 리플은 새로운 패러다임의 핵심 기술이고 세력들은 이걸 위해서 모든 걸 준비를 해왔다는 겁니다. 오픈에 된 미국 단기 국채 리플 레저에 onboarding을 한다고 합니다. 자, 미국 국채를 이렇게 장기, 단기로 해서 세 가지로 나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T-bill, T-note, T-bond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1년 이하 단기 국채가 T-bill, 1년 이상 10년 이하가 T-note, 그리고 10년 이상이 T-bond, 이렇게 나뉘는데요. 그래서 이 중에 미국 단기 국채 T-bill을 리플 레저를 통해서 토큰화 시킨다는 겁니다. 이게 토큰화 혁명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이 리플 레저를 통해서 미국 국채가 토큰화가 된다. 뭐 CBDC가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에서는 이더리움과 리플에서 동시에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 RWA 역시 리플을 통해 만들어지는데요. 이 RWA가 바로 지금 말씀드린 미국 부채를 토큰화해서 만든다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리플은 앞으로 세계 최고의 블록체인이 될 거라는 겁니다. 자, 최근 연준의 금리 동결 발표가 있었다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전해드렸죠. 그리고 이렇게 9월 금리 인하에 대한 시그널도 보내왔었어요. 그런데 연준 의장이 CBDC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관련 진행이 된 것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는데, 저는 이걸 우리를 속이는 기사로 보고 있습니다. 아직 세력들이 대중들에게 알리고 싶지 않다라고 보고 있다라는 거죠. 제가 계속 강조 드려왔는데요. 앞으로 뭐 암호화폐, CBDC, stable coin, 뭐 NFT, RWA 이것들 모든 가상자산들이 지금의 통화를 대신하게 될 거라고 분명 말씀드렸어요. 그 서비스를 공급하는 업체가 바로 리플입니다. 그리고 이 리플은 세계 모든 중앙은행의 중심 BIS, 국제결제은행과 연결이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이 모든 가상자산들의 이동 통로가 되는 스위프트 2.0이 이 모든 걸 통제하게 된다. 그럼 이 파월 의장이 이 사실을 감추려는 이유가 뭐냐? 아직까지는 달러가 기축통화로 사용이 되고 있는데 이게 공개가 돼버리면 모두가 혼란스러워지기 때문이죠. 너도 나도 모든 돈을 가상자산으로 바꾸려고 할 거예요. 참 다행인 건 우리는 이미 일찍부터 이 사실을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냥 이대로 가던 길을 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리플의 폭발은 무조건 예정된 일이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정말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절대 흔들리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계속 영상에서 이 리플의 가치에 대해 집중을 하셔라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 리플의 가치에 집중할 수 있는 힘을 기른다면 결국 7년간의 긴 마라톤을 완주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 세력들은 리플을 선택을 했고, 그리고 crypto 시장의 파이가 점점 커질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거. 그 가운데 지금 개미들을 털기 위한 흔들기가 진행 중인데, 하지만 결국 리플의 대폭발은 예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리플을 통해 100억 부자가 되실 분은 지금 마지막 기회에 꼭 잡으셔야 합니다. 저는 리플이 적어도 2달러, 우리 돈으로 2,000원까지 무조건 간다라고 확신을 해요. 진짜 리플로 경제적 자유를 만끽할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니까요. 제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은 이번 일생일대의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리플로 신분 상승하시기를 꼭 기원할게요. 자, 그런데 초창기에 비트코인 10,000개로 피자 두 판을 주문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아무도 관심이 없던 비트코인이 올해 역대 최고가인 1억을 돌파했었고, 비트코인에 10,000원, 아니 5,000원만이라도 넣어둘 걸 하면서 후회하고 아쉬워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셨죠. 저도 여러분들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너무 늦게 코인을 알아버려서 지금은 코인에 투자를 해봤자 큰 돈을 벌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매일 했었죠. 그렇다면 지금 crypto 시장에 뛰어들어서 큰 수익을 낼 방법은 전혀 없는 걸까요?
코인 투자로 인생 역전, 신분 상승을 노리는 건 정말로 늦은 일인 걸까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직 crypto 시장에서 투자를 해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거, 아직 늦지 않았다는 거 저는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단순히 허황된 꿈이 아니라는 말이죠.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큰 수익을 거둘 수 있는 방법을 아시게 된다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할 때 가장 어려운 게 뭐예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가 가장 어려우실 겁니다. 특히 지금같이 예측하기 어려운 장 분위기에서는 날고 긴다는 전문적인 트레이더들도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기가 어려워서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저는 이걸 이용해서 지금까지 손실 없이 계속해서 수익들을 챙기고 있는데요. 바로 AI 자동 매매입니다. 사실 여러분께 이 방법을 알려드려도 되나 많이 고민했었는데요. 이게 한 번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라기보다는 손실 없이 적은 수익이라도 확실하게 챙기는 방법이라서 한 방을 크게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안 맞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도 지금같이 안 좋은 장에서는 잃지 않는 매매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큰 수익은 아니지만 손실 없이 확실한 수익을 챙겨서 시드를 늘리기에는 정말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장을 통틀어서 나온 말이 하나 있죠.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는 거는요, 공부를 한다 해도 최소 2년에서 3년은 걸리는데 우리에게는 그럴 시간이 없잖아요. 거기다 하루 종일 차트만 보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잡는 건 저나 여러분뿐만 아니라 전문적인 트레이더들조차도 불가능한 일이죠. 그렇다고 무지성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잘못 잡으면 천국과 지옥으로 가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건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이제는 그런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 걸로 전혀 머리 아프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준비한 이 AI 지표로 매수 매도 타이밍 문제점이 모두 해결이 가능하니까요. 이 AI 지표만 있다면 여러분들이 직접 투자를 해도 손해를 볼 가능성이 엄청 낮아지고 남들한테 돈을 맡기는 것보다 안전하게 투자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AI 지표를 사용해서 승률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실게요. 먼저 비트코인부터 보시면요. 초록색 화살표가 매수 신호, 빨간색 화살표가 매도 신호인데 제가 이 자리에서 AI 지표를 사용했다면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었을 텐데 너무 아쉬울 뿐입니다. 그래도 그 이후에 AI 지표를 사용해서 수익을 좀 볼 수 있었는데요. 밑에 승률 80% 그리고 수익률 35%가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확실하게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시바이누 코인을 좀 봐볼게요. 비트코인이 지금 조정 상태를 보이고 있지만 최근 반등을 보여주면서 밈코인 테마가 움직였었는데요.
시바이누도 매수 신호, 이렇게 매도 신호가 화살표로 표시가 잡혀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이 매수 신호 때 이후로 크게 상승을 보여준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최근 반등이 나왔을 때 승률 63% 그리고 수익률은 25%로 역시 확실하게 수익을 챙기고 나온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더리움 차트도 한 번 더 볼게요. 최근 이더리움 ETF 승인 이슈로 한창 움직임을 보여줬었는데요. 이것도 승률 82% 그리고 수익률은 48%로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챙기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 외에도 수익 중인 게 더 있긴 한데 이렇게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에 맞춰서 투자를 하시기만 하면 시드 금방 불릴 수 있다니까요. 저는 이 AI 지표로 지금 어려운 장세 속에서 한 달 동안 128%라는 나름 만족스러운 수익을 챙겼습니다. 여러분이 따로 시간 내서 공부할 필요 없이 AI가 알아서 RSI, 피보나치, 이평선 등 여러 보조 지표들을 종합 분석해서 가장 좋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알려주니까요. 그저 여러분은 볼일 보시다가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만 확인을 하시고 투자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분명 이 어려운 장세 속에서도 꾸준한 수익 챙기셔서 시드를 크게 불려 나가실 수 있게 되실 거예요. AI 시대에 살고 있는 지금 남들은 모두 AI 지표로 편하게 돈을 버는 세상인데 나만 안 쓰고 있다면 총 없이 전쟁터에서 싸우는 것과 같겠죠. 그래서 제가 이 AI 지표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건데 유튜브상에 이 파일을 올리면 유료방업자들이 이 파일 가지고 유료로 돈을 받고 팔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다는 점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AI 지표 파일 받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한데요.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2897-8911, 010-2897-8911 이 번호로 기회 이렇게 보내주시면 바로 알아보고 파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게 어려운 방법이 아니니까 꼭 사용을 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좀 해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제가 드리는 이 AI 지표로 준비 잘 하셔서 꾸준히 수익 챙길 수 있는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제 경험상 이런 어려운 장에서는 1000%, 2000% 크게 욕심을 내다 보면 큰 손실로 이어지기 때문에 한 30%, 40% 이렇게 꾸준히 수익을 챙기는 게 더 수익률이 좋더라고요. 더 이상 지금같이 어려운 장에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쉽게 쉽게 수익 챙겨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